이제 그쯤 해두지 그래.
내가 먹을 양을 채우려면 아직도 멀었어. 어제부터 레주의 부하들과 싸우느라고 아무것도 못 먹었더니 배가 고프단 말이야.
빨리 서둘러. 저녁 때까지 마디란 마을에 가야 된다고.
그래, 알았어.
트롤이 3마리다. 준비해.
아우, 또야. 난 밥도 못 먹게 왜 저러는 거야, 정말.
다이어트 되고 좋지 뭘 그래.
나같이 날씬한 애가 다이어트 하는 거 봤냐?
자, 온다.
리나! 너 도대체 어디 있는 거니? 리나, 어디 있어? 있으면 대답 좀 해보라고! 리나? 리나니? 어? 뭐야, 아니잖아. 약간은 닮은 것 같기도 하지만. 거기다 성질이 급하고 난폭한 건 아주 똑같은 것 같은데? 그나저나 리나란 녀석은 도대체 어디로 가버린 거야? 아이.
좋아. 이번 기회에 내 힘이 얼마나 회복됐는지 한번 시험해볼까? 파이어! 좋았어. 어느 정도는 회복된 것 같은데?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힘치곤 대단하군.
이래봬도 난 천재 마법사라 불리는 사람이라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천천히 식사나 해볼까? 내 생선이 어디 갔냐?
저기 있어.
새까맣게 탔잖아.
방금 전에 fireball 때문에 저렇게 된 것 같은데?
난 몰라.
응? 이번엔 광전사군.
이제 그만 좀 해주지 못하겠어! 못하겠어! 못하겠어!
어둠이여, 태고적의 계약에 따라 내게 그대의 힘을 빌려다오. 정말 잘 왔다, 마적 조롬이여.
<laughs> 잘 불러주셔서 영광입니다, 적법사 레조님.
너의 사명은 두 가지가 있다. 우선 첫 번째는 오리알콘 여신상 속에 숨겨져 있는 현재의 돌을 뺏어오는 것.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배신자의 처리다.
그 정도야 식은 죽 먹기죠. 레조님을 대신해서 배신자들에게 따끔한 맛을 보여주고 오겠습니다.
너희들 마족은 사람의 공포심과 두려움을 제일 좋아한다고 들었다. 하지만 적당히 알아서 놀도록 해라.
알겠습니다. 레조님 말씀을 명심하죠.
제르가디스, 나 배고파 졸려 목욕하고 싶어.
잔소리 말고 걸어.
난 마을이라고 하길래 오늘은 좀 편히 쉴 수 있겠다고 좋아했더니 이건 가도 가도 폐허밖에 없는 유령도시잖아.
이 마을은 망한 지 10년이 넘었거든.
어휴, 그나저나 레조의 부하들은 어떻게 우리가 가는 곳마다 나타나는 거지?
아, 그건 바로 내가 있기 때문이야.
어?
내 몸은 레조의 마법에 의해서 만들어졌으니까 말이야.
뭐?
그래서 녀석은 내가 있는 곳을 금방 알아낼 수 있어. 내가 인간의 몸을 되찾기 전에는 그 녀석의 추적을 피하는 건 불가능해.
오라, 그래서 녀석들이 우릴 끈질기게 쫓아올 수 있었던 거로구나.
그래, 그렇다고 할 수 있지.
그럼 우릴 앞서지를 수도 있겠네.
아마도 그럴 거야.
언제까지 숨어있을 거예요? 가요, 가요, 가요!
우리 둘을 맞이하는 환영 인파치고 너무 많군, 디르기야.
<laughs> 또다시 만났군, 제르가디스.
정말 엄청나게 많다!
제르가디스, 너 혼자서 이 많은 녀석들을 쓰러뜨릴 수 있을까?
잠깐만요!
에?
아저씨 제일 중요한 사람을 잊어버리고 있어요.
에? 누구 말이냐?
나 말이에요, 나!
에? 실력도 별로 없는 주제에 네가 뭘 어쩌겠단 말이야?
아니, 지금 말 다 했어요. 내가 지난번과 똑같으리라고 생각한다면 큰 오산이라고요. 각오해요!
괜한 데서 힘 낭비 말고 조심해. 나중에 레조가 나타날 때를 대비해서 우리 힘을 아껴둬야 된다고. 녀석은 우리가 지친 틈을 노려서 나타날 거야.
골고루 마음에 안 드네. 할 수 없지. 그럼 쉬운 마법을 써볼까? 모든 힘의 근원이여.
어? 주문을 왜 시간을 주지 마라!
빛을 발하며 타오르는 붉은 화염이여. 위대한 그대의 힘을 나에게 빌려다오! 파이어볼! 좋았어! 내 힘이 완전히 되살아났다!
그렇다면 두 팀으로 나뉘어서 싸우자.
알았어. 나한테 맡기라고!
거기서라! 뭘 구경만 하고 있는 거야? 빨리 쫓아가자!
아니, 전부 다 제르가디스를 쫓아가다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어? 혹시 할아버지 당신도 레조의 부하인가요?
만약 그렇다면 어쩔 거냐?
글쎄요. 그야 물론 파이어볼!
쓸데없는 짓이야.
그 자신감 때문에 망할 수도 있죠.
응?
방심은 금물이에요. 으아!
<laughs> 방심은 금물이야. 꼬마 아가씨 치곤 솜씨가 제법이지만 이런 마법으로 날 쓰러뜨릴 수 없어.
파이어볼이 전혀 효과가 없잖아. 마족인가?
그래, 맞았다. 만약 현자의 돌이 있는 곳을 가르쳐준다면 목숨만은 살려주겠다.
안 됐지만 난 그런 말을 믿을 정도로 어리석지 않아요.
의심이 많은 아가씨로군.
함정이다! 다들 밖으로 나가!
할아버지를 겉모양으로 판단해서 미안하지만 할아버지는 약속을 지키는 사람 같아 보이질 않는데요.
그렇게 생각한다면 할 수 없어. 받아라.
안 돼!
어리석은 녀석.
큰일이다! 몸을 피할 수가 없어!
안녕. 또 만나서 반갑다, 리나.
카오링!
친구 녀석이 나타났군.
난 친구가 아니야. 리나의 보호자다.
누가 보호자라는 거야, 누가?
오호자라. 그렇다면 자네가 그 꼬마 아가씨 좀 타일러 주게. 현자의 돌이 있는 곳을 말하는 게 신상에 좋다고 말이야.
현자의 돌? 그게 뭐지? 너희들이 노리고 있었던 건 이 오리알콘 여신상이 아니었나?
왜 일부러 보여주고 난리야? 그 안에 현자의 돌이 들어있단 말이야!
하지만 난 몰랐단 말이야.
<laughs> 거기 있었구나. 그렇다면 이제 너희들한테 볼 일은 없다. 꺼져!
농담하지 마세요. 나이로 볼 때 저 세상에 갈 순서는 할아버지가 먼저라고요.
카오링, 잠깐만.
아니, 왜 그래?
아이, 글쎄, 귀 좀 이리 대봐.
어?
빨리 도망치자.
아니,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 설명 좀 해보라고!
시끄러워. 질문은 나중에 하라고. 지금은 누가 뭐래도 도망치는 게 최고야.
어리석은 녀석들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laughs>
녀석을 놓치지 마라!
아이고, 냄새.
정말 독하다.
여긴 뭐 하는 데지?
아무래도 마구간인 것 같은데.
그나저나 우리가 뭐 때문에 이렇게 숨어야 되는 거야?
카오링이 그 녀석이랑 싸우려고 했잖아.
그게 뭐 어때서?
어째서라니. 그 녀석은 마족이란 말이야. 그것도 순수 마족이라고. 카오링이 가지고 있는 칼론 그 녀석한테 상처 하나 입힐 수가 없단 말이야.
그게 정말이야?
내가 못 살아 정말. 순수 마족이라는 건 정신체. 쉽게 말하자면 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유령 같은 거라고. 정신 그 자체를 부수는 마법이라든가 그에 상응하는 무기가 없는 이상 물리칠 수가 없어. 즉 그런 검으로 찔러봤자 아무런 소용이 없다 이 말이야. 알았어?
하지만 그렇게 대단한 녀석이 왜 이 여신상을 노리고 있는 거지?
아이고 이 바보야. 방금 전에 그 속엔 현자의 돌이 들어있다고 가르쳐줬잖아.
<laughs> 그랬던가?
현자의 돌이란 이 세상을 창조한 신이 가지고 있던 지팡이의 파편이란 소리지. 아주 엄청난 힘을 가진 마력의 증폭기라고.
아이고.
그 돌만 있으면 세상을 눈 깜짝할 사이에 멸망시킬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런 것보다 이러고 있으니까 알겠는데.
알긴 뭘 알았다는 거야.
네가 왈가닥 무법자라고 불리는 이유?
이럴 때 그런 얘기가 왜 나오는 거야?
줄넘기는 잘해도 숨바꼭질은 서툰 것 같구나, 꼬마 아가씨. 자, 이제는 어디로 도망칠 테냐. 하지만 너희들이 자꾸 도망쳐봤자 뛰어야 벼룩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겠다. <laughs>
이걸로 너의 부한 전부 다 사라졌다.
뭐라고? 괴물 같은 녀석 같으니.
자, 이젠 어떡할 거냐, 디릭이야. 계속 덤빌 거냐?
로디마스, 도르프, 자네들 날 도와주러 왔구만. 이제 살았어.
리나, 녀석의 뒤를 끌고 있어줘!
도대체 뭘 하려고?
야, 뜨거, 뜨거, 엄마야!
내 말을 들을 정신이 아니군. 할 수 없지. 플레이어!
몸이 아주 날쌔구만. 거기다 그 꼬마 아가씨의 실력도 이제 거의 다 파악을 했으니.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어디 한번 본격적으로 싸워볼까?
저게 뭐지?
<laughs>
미적 감각이라곤 영 빵점인데.
동감이야.
<laughs> 자, 그럼 각오해라. 간다.
야, 어떠냐? 이래도 우리한테 덤빌 테냐? 형세는 우리가 유리하다고. 이봐, 제르가디스 살려달라고 빌어보시지. <laughs>
무사하셨군요.
로디머스.
로디마스. 아니, 너 설마.
시끄러워. 내가 충성을 맹세한 사람은 제르가디스님이다. 그런 내가 적법사 레주라는 녀석한테 의리를 세워야 될 이유 때문에 하나도 없다.
로디마스. 너 이 녀석!
나도 있다는 걸 잊지 마라.
나중에 두고 보자. 반드시 살아나서 너희들한테 복수할 거야!
아무래도 저 할아버지가 화가 많이 난 모양이네.
리나, 내가 공격할 수 있도록 엄호해줘.
그게 무슨 소리야? 그런 칼 가지고 싸워봤자 아무런 소용이 없다니까.
아무 소리 말고 두고 보라고.
뭐? 아, 잠깐만 기다려. 어디 가는 거야, 카오린?
응? 아니, 자네 설마 그 바늘로 날 찔러서 쓰러뜨리겠다는 속셈은 아니겠지?
예? 내가 그렇게 멍청한 녀석으로 보입니까?
하긴 그럴 리가 없겠지. 그럼 어떻게 할 셈이냐?
이렇게 하죠. 자, 이젠 아셨습니까?
너 지금 장난하는 거야, 뭐야?
이복의 젊은이, 난 자네가 뭐 때문에 그런 짓을 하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어.
그렇다면 이걸 보시죠.
아니, 제가 정말.
어리석은 녀석 같으니 너같이 한심한 녀석은 단숨에 저 세상으로 보내주겠다.
정말 사람 골치 아프게 만드네. 좋아, 각오해라. 완전히 부활한 이 리나님의 실력을 보여주겠다. 황혼보다 어두운 자여, 내 몸에 흐르는 피보다 더 붉은 자여, 시간의 흐름 속에 파묻힌
이티야!
저건 빛의 검. 신들도 무서워했다는 괴물 자나파를 일격에 쓰러뜨렸다는 전설의 검이야.
<laughs>
카오링,
리나?
카오링, 그 칼 놔줘!
뭐야? 이럴 땐 근사했어란 말이 먼저 아니야?
그런 말은 나중에 실컷 해줄 테니까 그 칼 놔줘. 빨리. 공짜로 달란 말은 안 할게. 은화 500개, 500개 줄 테니까 팔아라. 응?
은화 500개? 그거 가지곤 길거리에서 파는 평범한 검 하나도 못 사잖아. 그래도 명색이 그 유명한 빛의 검인데 그런 가격을 매기는 녀석이 어딨냐? 거기다 이 칼은 우리 집 대대로 전해 내려오는 가보란 말이야. 수억을 준다고 해도 안 팔아. 그렇게 하려고.
저기 그럼 앞으로는 우리 집에 가보를 삼아서 자자손손 물려줄게. 그럼 되지. 그러니까 공짜로 줘. 어서 달라니까 카오링.
무사했구나, 리나. 다행이야.
제르가디스!
잠깐만 기다려 카오링. 제르가디스는 적이 아니야. 지금은 우리 편이 됐다고.
뭐라고?
설명은 나중에 해줄 테니까 그 칼이나 빨리 줘.
뭐?
그동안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원한 같은 건 서로 다 잊어버리고 앞으로는 잘 지내자.
미남이다. <laughs> 그래, 좋아요.